방송 나갑니다. 제가 링크를 올려야 돼요. 이게 돼 있어서. 선생님 링크 타고 들어와 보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? 됐나요, 선생님? 들려요? 잘 보여요?
근데 원래 얼굴만 나오니까 조금 좀 멀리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.
저 보세요. 이건 아까 거야.
아니, 지금 들어갔어요. 아까는 여기까지밖에 안 나왔어요. 지금이나.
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아까 거야.
아까 거는 아까 거는
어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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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둘이 이리 와 그러면 소리가
어. 근데 그게 거기만 나온다고요? 저, 지금은?
똑같아요.
어, 선생님, 그거를 화면을 가로로 하지 말고 세로로 놔보세요. 조금만 기다려보세요. 이게 시간차가 있거든. 선생님, 접속이 됐다 안 됐다 그런다.
아, 내가 이게 충전이 조금 남아서 그런가? 언제 돈